저 오늘 발표할 논문은 그 FlashShare라는 OSDI 십팔 년도에 나온 논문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이런 ultra low latency SSD 환경에서 그러니까 그 storage stack, 그 전반적인 storage stack을 전부 다 건드려 가지고 latency를 향상시키는 그런 논문입니다. 어, motivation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 서버의 온라인 애플리케이션은 이런 에스엘에이라는 service level agreement를 충족시켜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latency가 포함이 되고요. 근데 이제 이게 worst한 케이스에서도 이 에스엘에이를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worst한 케이스가 뭐가 있냐라고 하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request들이 들어오는 경우에도 latency를 만족을 해야 되니까 어, 기본적으로 이제 서버에 있는 resource들을 빵빵하게 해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average utilization은 낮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 average utilization을 높이기 위해서 어, 여러 어플리케이션을 동시에 돌리는 그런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다 아시다시피 이제 여러 어플리케이션 돌리게 되면 그만큼 이제 latency가 증가하기 때문에 어, 에스엘에이를 만족시키는 게 challenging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latency를 줄이기 위해서 이제 그 ULL 에스에스디라는 그 latency가 매우 작은 에스에스디를 사용을 하, 하는 게 하나의 솔루션이 됩니다. 근데 논문에서 말하기로는 단순하게 그냥 ULL SSD, 그냥 conventional 에스에스디를 ULL 에스에스디로 대체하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서버의 storage stack 같은 경우는 어, latency critical한 workload 그리고 이런 ULL SSD 같은 매우 작은 latency를 가지는 어, 에스에스디에 대해서 고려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 여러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같이 돌릴 때 이제 문제가 되는데 아래 그림을 보시면 어 이제 빨간 색깔이 이제 온라인 애플리케이션의 latency인데 이게 혼자 돌 때는 이 정도의 이제 latency를 갖고 있지만 오프라인 애플리, 어플리케이션과 같이 돌릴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온라인 어플리케이션이 latency가 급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간섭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논문에서 말하고 한, 말하고자 하는 이 FlashShare는 어 이제 그 전반적인 storage stack을 전부 다 optimi, optimization 해, 해가지고 어 UL 에스에스디의 그런 아주 작은 low latency를 실제로 user한테 이제 보여주는 어, 그러한 소프트 그런 그 storage stack을 어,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FlashShare의 목표 중 하나가 이제 온라인 어플리케이션과 오프라인 어플리케이션을 동시에 돌릴 때 서로의 간섭을 줄이는 것도 하나의 목표로 어, 지금 두고 있습니다.
디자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FlashShare의 기본적인 골자는 그런 latency critical한 아이오와 그렇지 않은 아이오의 아이오 path를 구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torage stack에서 요놈이 이제 latency critical하냐 안 하냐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기본적인 이제 OS kernel data structure를 확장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어, workload attribute라는 필드를 어, 이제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storage stack과 관련된 data structure라고 하면 이제 task struct부터 이제 제일 아래 NVMe command까지 있을 텐데 여기다가 다 workload attribute 그 필드를 이제 추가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 프로세스가 그 latency critical한지 latency가 중요한지 안 한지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kernel이 automatic하게 하는 거는 매우 challenging하다고 이제 논문에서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일을 어, user한테 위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FlashShare 같은 경우는 이 change workload attribute라는 system call을 user한테 제공을 하고 이제 user가 이제 decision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지금 이 논문 자체가 서버를 타깃으로 하고 있는데 서버의 user는 전문가들이고 전문가들은 이제 쉽게 어플리케이션의 특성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게 효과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그 다음은 이제 어, block 아이오 layer의 그런 최적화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논문에서의 관찰은 이제 어, block 아이오 layer에서의 그런 queuing 그리고 merging, reordering 하는 게 이제 그 latency에 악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merging이나 reordering 하는 게 이제 throughput에는 이제 이점이 될 텐데 latency에는 이제 안 좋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간단한 이 논문에서 간단한 아이디어를 냈는데, 그래서 그 latency critical한, 그러니까 온라인 어플리케이션으로부터 온 아이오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냥 그 소프트웨어 queue와 하드웨어 queue를 거치지 않고 바로 bypassing해서 NVMe 드라이버로 바로 꽂는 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오프라인 어, 애플리케이션이 보낸 아이오 같은 경우는 어, 기존의 이러한 그 아이오 stack을 그대로 타개해가지고 어, throughput을 저해하지 않도록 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NVMe 어, queue 같은 경우는 에스큐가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어, 에스큐 간에는 사실 그 round robin으로 arbitration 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내가 어, 먼저 bypassing 해가지고 어떤 에스큐에 그 latency가 critical, latency critical한 아이오를 먼저 넣었다고 하더라도 이게 나중에 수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최적화를 한 게 어, 씨큐 하나당 에스큐 두 개를 넣고 이제 두 개의 이제 우선순위를 다르게 줍니다. 그래서 하나의 우선순위를, 아, 하나의 에스큐를 이제 high priority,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높게 줘가지고 어, 요 queue에다가 이제 그런 latency가 중요한 아이오를 넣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에스에스디 입장에서 좀 더 빠르게 그걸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고.
근데 이제 그런 그 priority가 높은 에스큐의 command가 막 쌓이게 되면 실제로 priority가 낮은 에스큐에 있는 command가 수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starvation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걸 이제 NVMe 드라이버가 이제 어, 관찰을 하다가 만약에 이제 특정 시간 동안 서비스를 못 받았을 경우 혹은 이 에스큐에서 command가 일정 개수 이상 쌓였을 경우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을 이제 처리할 수 있도록 yield를 하게 합니다. 하게 됩니다. 그다음 이 FlashShare는 이제 아이오 completion 부분도 이제 그 최적화를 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 그 엠에스아이보다, 그러니까 인터럽트보다 이제 polling 메커니즘이 십이 퍼센트가 어, 어, polling 메커니즘을 쓰면은 십이 퍼센트 정도 latency 개선이 있다라는 것을 이 논문에서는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을 보시면 이제 어, 최소 뭐 팔 퍼센트부터 이제 최대 십사 퍼센트까지 이제 어, latency의 reduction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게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인터럽트를 쓰게 되면 context switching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 context switching, 어, context switching overhead도 나오게 되는 거고 그리고 캐시도 계속 flush가 일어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캐시 친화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polling을 쓰면 이런 식으로 좀 latency reduction이 일어나는데 그래 어, polling을 쓴다고 무조건 좋은 점이 아닌 게 이제 계속 씨피유를 잡고 있으니까 씨피유 리소스를 씨피유 resource를 그냥 낭비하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selective interrupt service routine이라고 해서 좀 아이디어를 또 하나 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어플리케이션으로부터 온 아이오에 대해서만 polling을 어, 취하겠다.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어플리케이션에서 온, 그러니까 latency critical하지 않은 아이오들에 대해서는 그대로 이제 엠에스아이 인터럽트를 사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아래 그림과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polling을 사용을 하게 되면 사실 씨큐를 어, 씨큐에 뭐가 계속 들어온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내가 보낸 command가 지금 올라오 어, 이게 씨큐로 올라오는지를 계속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searching하는 overhead가 듭니다. 어, 듭니다. 그래서 이제 latency critical한 아이오를만 polling을 한다라고 해도 이제 매우 많은 이제 씨피유 사이클이 소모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polling하는 어, 이런 overhead도 이제 어, 하드웨어 가속기를 하나 달아가지고 거기에 offloading 어, 하는 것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오 Stack Acceleration이라고 부르는 게 그런 그 하드웨어 가속기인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polling 작업도 여기서 해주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block 엠큐의 그런 소프트웨어 어, 하드웨어 queue 관리 같은 것도 이제 이 하드웨어 가속기로 offloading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latency가 중요한 비아이오가 딱 들어오게 되면 요거를 이제 NVMe command로 바꿔주는 일도 이 하드웨어가 해주게 되고 그리고 이 에스큐로 바로 이제 어, 쏴주는 것도 이 하드웨어가 해주게 됩니다. 또한 이제 중간에 이제 merging logic이 있어가지고 어, 그 지금 현재 있는 에스큐를 다 뒤져가지고 지금 들어온 command와 이제 겹치는 엘비에이에 대한 command가 있으면은 이제 merging하는 것까지 이 merging logic에서 해주게 됩니다.
어, 다음은 이제 캐시 layer의 enhancement인데요. 어, 이 캐시는 어, 호스트 그 오에스 쪽은 아니고 이제 펌웨어 쪽에 있는 캐시입니다. 그래서 어, 이 논문에서 말하기를 일단은 이제 온라인 어플리케이션과 오프라인 어플리케이션의 그런 아이오 패턴이나 locality가 다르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같은 캐시에다가 쓰면은 뭔가 이제 두 개의 간섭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거를 쪼개서 아예 분리하는 게 어, 더 효과가 좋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두 개로 이제 어, 분리를 하는데 어, 이제 사이즈를 어떻게 정할지가 이제 어, 중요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이 연구에서는 이제 아이오 access count를 계속 관리를 하면서 어, 다이나믹하게 그런 캐시 사이즈를 어, 거기에 맞게끔 이제 조절 어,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을 어, 넣어가지고 캐시 미스를 최대로 최소로 이제 줄이는 어, 그런 기법을 넣었습니다. 어, 이제 이제 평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evaluation은 일단 젠 파이브 Simple 에스에스디라는 이런 시뮬레이터 환경에서 테스트를 했고요. Configuration은 아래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vanilla가 이제 optimization, 그러니까 그 최적화를 하나도 안 넣은 버전이고요. cache opt는 어, 그런 에스에스디 펌웨어의 그런 cache layer optimize, optimization이 들어간 것, 이제 kernel opt는 cache opt에서 이제 block 아이오의 그런 최적화가 들어간 것, select 아이에스알은 kernel opt에서 이제 polling하는 기법이 들어간 것, 엑스엘이알은 이제 select 아이에스알에서 이런 하드웨어 가속기를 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이런 기능들이 더 누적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Workload는 어, 다음과 같이 있고요. 그래서 그 온라인 workload 같은 경우는 아파치, 아파치 업데이트, 이미지 서버를 쓰고 있고, 이제 이거의 특성은 아래와 같습니다. 아래 이렇게 세 개가 있고, 그래서 아파치 어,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아파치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write가 좀 들어가 있고요. 아파치와 아파치 업데이트는 이렇게 랜덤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 개의 오프라인 workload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온라인 workload에서 하나 꺼내고 오프라인 workload에서 하나 꺼내가지고 이걸 계속 mix 시켜가면서 어, 테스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온라인 work 어플리케이션의 이제 그런 성능 측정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게 어, 그런 average response time이고요. 이제 아래에 있는 게 이십구, 그러니까 어, 이십구의 tail latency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아파치이고 아파치 업데이트 이미지 서버입니다. 그래서 어, 평균적으로는 이제 각 어, 최적화를 넣을 때마다 이제 average response time 같은 경우는 최소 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어, 성능 개선을 이룰 수가 있고, 이십구 response time 같은 경우는 칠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까지 성능 개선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workload에 따라서 약간 그 좀 성능이 확 개선되는 그런 optimization 포인트가 좀 다른데, 예를 들어 하나만 설명드리면 여기 그 아- 아파치 업데이트에 unzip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kernel opt에서 확 이렇게 성능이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unzip 같은 경우는 되게 intensive하게 아이오가 들어오는 놈인데 kernel opt는 그 하드웨어 queue와 소프트웨어 queue를 bypassing하는 그러한 어, 최적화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intensive하게 어, 아이오가 막 들어올 때 이게 소프트웨어 queue와 하드웨어 queue에서 줄 서는 overhead가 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kernel opt를 넣으면서 약간 성능 개선이 이렇게 급속하게 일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오프라인 어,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성능입니다. 지금까지는 온라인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성능을 보여드렸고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지금 이 FlashShare는 온라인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되게 다 최적화를 진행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논문에서는 오프라인 애플리케이션의 throughput도 이제 떨어뜨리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프라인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는 일단 그 latency가 중요하지 않은 놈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throughput을 보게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 아까 계속 디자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latency가 중요한 놈과 안 중요한 놈을 두 개로 딱 쪼개가지고 아이오 path를 분리를 했기 때문에 throughput에 그렇게 큰 어, 감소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각 이제 optimization 그런 포인트 그런 거 그 최적화마다 이제 throughput을 올리는 것도 있고 이제 낮추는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cache opt 같은 경우는 이제 throughput을 올리는 요소가 되는 거고 이제 kernel opt나 select 아이에스알은 오프라인 애플리케이션의 throughput을 낮추는 요소가 됩니다. Kernel opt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스큐 두 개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그 오프라인 애플리케이션에서 들어온 아이오들은 priority가 낮은 에스큐에 넣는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계속 아이오가 뒤로 미뤄질 수가 있어서 throughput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고 있고 select 아이에스알 같은 경우는 이제 polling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씨피유를 더 많이 써서 오프라인 애플리케이션의 throughput을 저해한다 어, 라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 성능을 좀 더 deep dive해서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는 그림이 이제 execution time을 breakdown 한 거고요. 이제 중간에 있는 게 이 execution time에 이제 아이오 서비스라는 어, 게 있거든요. 요거를 또 이제 breakdown 하는 거고, 이제 세 번째 있는 그림은 여기서 아이오 completion을 breakdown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약간 결과는 자명합니다. 어, 기존 바닐라 대비 cache opt는 아까 이제 캐시 미스를 줄였기 때문에 그런 에스에스디의 latency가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이 kernel opt 같은 경우는 이제 소프트웨어 queue와 하드웨어 queue를 bypassing 했기 때문에 어, 요그 소프트웨어 queue, 하드웨어 queue인 이 latency가 줄어들게 됩니다. Select 아이에스알 같은 경우는 polling을 쓰는 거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이오 completion이 약간 미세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크게 펼쳐보면 이제 오른쪽과 같은데요.
어, 이 인터럽트를 쓸 때 이제 그 인터럽트 플러스 이제 context switching에 비해서 polling이 약간 어, 약간 이제 latency가 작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저자는 이게 생각보다 이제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이유가 어쨌든 polling을 하는데 씨큐에 대해서 lock을 계속 걸어야 되고 그 searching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CPU overhead가 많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이제 BIO 밑에 BIO stack이라는 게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 polling이나 인터럽트나 둘 다 똑같은 루틴을 타는 건 똑같은 코드를 타고 똑같은 시퀀스를 탐에도 불구하고 이제 polling이 약간 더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polling 같은 경우는 context switching이 일어나지 않아서 캐시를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latency가 줄어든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어 이 연구에서 어 본 관찰 중 하나인데 어 이 긴 long latency 같은 경우는 다른 곳이 아니라 그런 block 아이오 layer에서 그 소프트웨어 queue, 하드웨어 queue 어, 상에서 이제 queuing하고 merging하고 reordering하는 어, 그런 것 때문에 이런 long tail latency가 나타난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을 보시면 이제 kernel opt 어, vanilla와 이제 cache opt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latency가 튀는 부분이 보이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안정적으로 latency가 튀지 않고 있는데 kernel opt부터 그 소프트웨어 queue와 하드웨어 queue를 bypassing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오른쪽 그림을 보더라도 어, bypassing 하는 것과 bypassing 하는, 하지 않는 것에 이런 delay의 차이가 있는 것을 보서는 어, 어쨌든 뭔가 이런 tail latency를 줄이기 위해서는 bypassing 하는 뭐 이러한 최적화 기법이 필요하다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FlashShare라는 거는 어, 그런 kernel부터 펌웨어까지 storage stack의 이제 전반적인 부분을 어, 최적화를 진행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어, UL, 기존에는 이제 이점을 보지 못했던 그 ULL 에스에스디의 아주 작은 그런 latency를 fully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어, FlashShare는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여러 어플리케이션이 동시에 도는 상황에서 어, 서로의 그 interference를 좀 어, 감소시켜서 기존에 이제 만족시키기 어려웠던 SLA 그런 기준을, latency 기준을 만족시키는 데 기여를 했다. 어, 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제 어, 세미나를 마치고요. 이제 그 큐 앤 에이 그 질문 받겠습니다. 이거를.